안녕하세요. 꾸사모TV입니다. 오늘은 변비에 아주 효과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불규칙한 식생활과 불규칙한 배변 습관으로 인해 변비의 고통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적은 양의 식사를 한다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도 변비가 생기기 쉬우며 다이어트, 임신, 월경, 스트레스도 변비의 원인이 됩니다. 변비는 대장 연동 운동의 저하로 원활한 배변 운동을 하지 못할 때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배변이 일주일에 2회 미만이거나 배변 시 굳은 변을 보며 통증이나 출혈이 동반되는 경우라면 변비로 진단됩니다. 원활한 배변 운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변이 단단해지고 배변 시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 혈압의 위험 신호가 켜지기도 하지요. 또한 배변 후에도 변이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 복부 팽만감, 복통 등으로 배변 후에도 개운치가 않고요. 하복부의 불쾌감과 항문 출혈이 반복되면 2차적으로 치질, 치열 등이 발생하여 배변 시 항문의 통증이나 출혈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성 변비는 식욕 부진과 소화불량이 생기고 이는 또한 변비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지며 우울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대장에서 제대로 연동 운동이 안 되어 변이 정체되면 그로 인해 여러가지 독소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질소, 이산화탄소, 수소, 유소, 메탄가스 및 암모니아가스와 음식물로부터 유입되는 농약, 비료 및 중금속 등의 독소들까지 존재하지요. 이 독소들이 체외로 제때 배출되지 않으면 혈액을 통해 전신으로 이동하여 여러가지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여러 유해 독소들은 몸속 곳곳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유전자의 변이까지 일으켜 우리가 알 수 없는 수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답니다. 이러한 독소의 배출은 소변과 대변을 통해 이루어지고 특히 대변을 통해 대부분의 독소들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대변을 원활하게 체외로 배출하게 되면 몸속의 독소들이 빠져나가게 되고 결국 혈액 내 독소들이 제거되어 피부 표면의 양질의 영양소와 산소가 공급하여 피부도 깨끗하고 맑게 한답니다. 이처럼 배변 활동이 원활하게 해주어 장환경을 깨끗하게 해주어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알 수 있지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어 변비를 좋게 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1. 과일, 야채, 잡곡 등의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과 충분한 양의 물을 섭취해줍니다. 섬유소와 수분을 충분히 흡수하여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대변의 양을 많게 하여 대장 통과 시간을 줄여주고 물은 하루에 1.5L 이상 충분히 마셔주어야 변이 단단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감, 담배, 술, 고추, 조미료, 커피 등은 삼가해야 합니다.
2. 새끼를 거르지 않는 규칙적인 식사를 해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꼭 먹습니다. 인체는 식사 후 위가 팽창되면 대장 운동이 증가되어 변의가 유발됩니다. 아침 식사 후 30분 안에 배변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변의를 느낄 때 바로 화장실에 가도록 합니다. 좌변기 사용 시 발밑에 받침대를 놓아 배변 시 좀 더 웅크리는 자세가 되어 도움이 됩니다. 3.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꾸준히 운동을 합니다. 걷기, 조깅, 달리기, 수영, 줄넘기 등의 유산소 전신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복근 강화를 위해 손을 배꼽 아래에 대고 내밀었다 들이밀었다를 반복하는 운동, 복식 호흡, 복부 마사지, 장운동을 도와주는 체조를 꾸준히 합니다. 4. 무분별한 변비약의 남용은 장신경의 손상 등으로 변비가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성 섬유소 차전자피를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복용하면 장내 불순물을 흡착, 배설하고 장기 복용이 가능하므로 만성 변비 좋습니다. 변비가 시작되거나 심하신 분들이 새롬힐톡스를 섭취한다면 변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